자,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두 번째 화요일 실전 태권도 그리고 호신술을 연습할 거예요. 자, 일단 다음 오늘 실전 태권도에 앞서서 간단하게 몸 풀고 시작하도록 할게요. 자, 첫 번째로는 팔 벌려뛰기 10회 시작! 하나, 둘, 셋, 하나, 하나, 둘, 셋, 둘, 하나, 둘, 셋, 셋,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다섯, 하나, 둘, 셋, 여섯, 하나, 둘, 셋, 일곱, 하나, 둘, 셋, 여덟, 하나, 둘, 셋, 아홉, 하나, 둘, 셋, 열. 자, 다음은 팔굽혀펴기 10회 할게요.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다음은 윗몸 일으키기 10개 할게요. 손깍지 끼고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다음 일어나서 가볍게 무릎 올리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좀 더 빠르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두 번씩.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가볍게 숨쉬기. 자, 가볍게 발목 돌려주기. 반대쪽으로도 발 바깥쪽, 발목 안쪽으로. 자, 다음 무릎 안에서 바깥으로 크게 돌려주기. 밖에서 안으로. 자, 무릎 당겨서 올려주기. 중심 잘 잡아야죠. 자, 반대쪽. 점프하면 안 돼요. 그렇죠. 자, 다음 안쪽으로. 반대쪽. 자, 이번엔 뒤로. 손 앞으로 쭉. 발도 높이.
자, 다음 반대쪽으로. 좋아요. 자, 이제 첫 번째로는 겨루기 스텝부터 연습하도록 할게요. 자, 차렷. 자, 오른발 뒤로 빼면서 벌칙 준비. 하! 아이, 기합이 너무 작은데 더 크게 다시 차렷. 벌칙 준비. 하! 좋아요. 자, 이제 가볍게 스텝. 자, 사범님 구령이 하나 하면은 전진 스텝 할게요. 하나 하면 앞으로 전진. 자, 다음 사범님이 둘이라고 구령을 하면 뒤로 후진 스텝, 백 뒤로 갈 거예요. 둘 하면 뒤로. 이해했죠? 하나는 앞으로, 둘은 뒤로 갈 거예요. 자, 준비. 사범님이랑 같이 움직일게요. 자, 처음 앞으로 하나. 누가 더 빠르게 가나? 자, 하나. 둘 간 친구들 사범님 다 보여요. 자, 둘 뒤로. 둘 뒤로. 자, 다음엔 앞으로 갈까? 뒤로 갔다 뒤로 올 거예요. 하나, 둘. 자, 앞으로, 뒤로. 좋아요. 자, 다음엔 뒤로 갔다 앞으로. 둘, 하나. 뒤로, 앞으로. 좋아요. 가볍게. 스텝 항상 부드럽게 할 거예요. 자, 좀 더 빠르게 빠를게요. 하나, 하나, 둘. 앞으로, 앞으로, 뒤로 갈 거예요. 시작. 하나, 하나, 둘. 좋아요. 다음은 둘, 둘, 하나, 뒤로, 뒤로, 앞으로요. 시작. 둘, 둘, 하나. 다시 둘, 둘, 하나, 하나, 둘. 와, 좋아요. 자, 사부님 박수를 치면 발 바꿔. 좋아요. 자, 스텝 똑같이 갈게요. 자, 둘. 여기서 하나 간 친구들 있죠. 자, 하나. 기합도 같이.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둘, 하나. 하나, 하나. 기합도 같이. 자, 하나, 하나, 하나. 자, 다음 둘, 둘, 둘. 아, 좋아요. 자, 발 바꿔서. 자, 다음엔 사부님이 셋 하면 뒷발 옆으로 45도 정도 들어서 사이드 스텝 할 거예요. 셋 하면 하나, 둘. 자, 다시 천천히 여기서 셋 하면 뒷발 움직여서 사이드 스텝 움직일 거예요. 자, 뭐라 했죠? 총 정리할게요. 첫 번째 하나, 앞으로, 둘, 뒤로, 셋, 사이드 스텝, 박수, 발 바꿔서. 자, 이해했죠? 자, 다시 오른발 뒤로 빼서. 자, 준비. 이제 어려워요. 집중해요. 자, 하! 발 바꿔주고.
하, 하. 다음 셋! 사이드 쫙. 다음 하나, 뒤로 둘, 하, 발 바꾸고. 자, 셋, 셋, 하나, 하나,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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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둘, 하. 그만. 자, 숨쉬기. 자, 이제 스텝 많이 했으니까 가볍게 사범님이랑 스텝 겨루기를 할 거예요. 사범님이 들어가면 우리 뒤로 가면서 거리도 맞춰보고, 사범님이 뒤로 빠지면 앞으로 들어오면서 붙어보고 거리를 좁혀도 보고. 알겠죠? 자, 차렷! 경례! 발차기 준비! 허! 스텝! 시작! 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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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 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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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빠르게! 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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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0초 더! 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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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만! 차렷! 경례. 자, 이번에 사범님이 미트를 잡아줄 건데 발차기를 연습할 거예요. 미트 발차기 시간. 그 전에 숨 고르기 하면 가볍게 새로운 발차기 연습할 거예요. 자, 다리 하나를 들어주고 무릎 눌러주기. 다음 반대쪽 무릎 눌러주기. 자, 다음은 발을 잡고 한쪽 발을 들고 이따 배울 발차기 기본 응용이에요. 자, 무릎을 접어서 위로 촥, 다시 접어서 촥. 이렇게 손 끊었다 잡는 거 아니에요. 그대로 무릎만 촥, 촥. 자, 3회 시작. 하나, 우와, 둘, 셋. 자, 반대쪽 준비. 다리 들고 시작. 하나, 둘, 셋. 좋아요. 자, 다음 이렇게 무릎에서 덜어주기.
자, 이따가는 밀어차기를 연습할 거예요. 그 전에 자, 밀어차기는 무릎이 가슴이 최대한 당겨졌다가 앞으로 쭉 밀어주는 거예요. 미트가 이렇게 있다. 무릎을 접어서 앞으로 쭉 밀어줄 거예요. 자, 지금은 집에 혼자 있으니까 자, 손으로 깍지를 끼고 그대로 무릎을 접어서 올린 다음에 쭉 밀어차기. 반대발도 똑같이 쭉. 무릎을 제대로 안 접을 경우 부딪힐 수 있겠죠? 그렇기 때문에 무릎은 접어서 괜찮다면 위로 올려서 쫙 밀어주기. 밀어차기. 쫙. 자, 각자 이쪽 발 5번, 이쪽 발 5번. 자, 시작! 좋아요. 자, 이번엔 똑같이 미트차기 할 건데 밀어차기를 사부님이 이렇게 잡아준다. 그럼 무조건 밀어차기로 퐁 차주면 돼요. 알겠죠? 자, 차렷! 이제 준비! 하! 스텝 뛰다가 자, 하나! 좋아요. 좀 더 놀릴 거예요. 자, 둘! 스텝 뛰고 스텝, 스텝, 스텝. 자, 셋! 좋아요. 위로! 넷! 다섯! 자, 반대발. 셋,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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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둘! 집중하세요. 셋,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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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셋! 넷! 마지막, 마지막, 마지막! 다섯! 좋아요. 자, 이번엔 사모님이 이렇게 직선으로 잡아주면 앞차기를 찰 거예요. 어제 연습했죠? 우리 앞차기? 차고 접고. 자, 이쪽 손으로 사모님 이렇게 잡아주면 오른발 앞차기. 자, 이쪽 손으로 이렇게 잡아주면 무슨 발? 왼발로 찰 거예요. 자, 차렷! 준비! 하! 자, 오른발 먼저 가요. 앞차기! 하! 좋아요. 셋! 왼발! 둘! 좋아요. 자, 이번에 얼굴 높이로. 자, 셋! 아, 좋아요. 가볍게 차고 접고. 넷! 다시 더 빠르게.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마지막 열! 좋아요. 가볍게 털어주기.
자, 다음은 돌려차기 가볍게 들어갈게요. 돌려차기도 사부님 이쪽으로 잡아줄게요. 오른발로 돌려차기. 다음에 반대쪽 손으로 잡아줄 경우 왼발로 돌려차기. 돌려차기에서도 중요한 거는 차고 그대로 내리는 게 아니라 차고 접어준 다음에 앞에 내릴 거예요. 자, 발차기 준비. 후. 하나, 빵! 좋아요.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좋아요. 가볍게 또 털어주기. 자, 이따가 다음에는 돌려차기 두 번, 나래차기라고 연습을 해볼 거예요. 사부님이 이쪽 손 앞으로 다음 손 뒤로 하면 오른발, 왼발 가볍게 돌려차기. 자, 이번에 이쪽 손이 앞으로 가서 이렇게 이렇게 잡아주면 어디 발부터? 그렇죠, 왼발부터 왼발 이렇게 연습할 거예요. 자, 나래차기 준비할게요. 자, 준비 스텝. 자, 하나, 오른발 왼발 땅땅. 다음 반대쪽 왼발 오른발 땅땅. 좀 더 빠르게 오른발 왼발, 왼발 오른발. 준비 준비, 항상 준비하고 있어야 돼요. 딱! 빡빡. 좋아요. 갑니다. 우. 하! 자, 마지막 두 개. 차! 자, 차, 차! 좋아요. 자, 숨쉬기. 자, 다음 오늘의 마지막 발차기 연습할 거예요. 뒤차기. 많이들 어려워하는 발차기긴 한데 어렵지 않아요. 집중해서 보아요. 발차기 자세에서 몸이랑 얼굴만 돌 거예요. 그럼 자연스레 뒤에 있는 발이 돌아가지겠죠? 이 발을 크게 돌리는 게 아니라 그대로 무릎을 접어서 그 다음에 이 무릎 그대로 뒤꿈치가 위로 가게 차주고 발을 바꿀 거예요. 자, 한 번 더. 몸 앞축으로 몸만 돌리기 하나, 반대쪽 어깨를 보기 둘, 뒤에 발 무릎 접기 셋, 그대로 쭉 발차기 넷. 밀어차기처럼 똑같이 사부님이 이렇게 잡아주면 여기다 뒤차기를 맞추면 돼요. 자, 발차기 준비. 셋, 후, 뒤, 하! 정확히 목표물 보고 차고 뒤차기도 똑같이 차고 접고 내릴 거예요. 셋, 자, 둘. 좋아요. 배를 확실히 목표물 보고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좀 높여서 아홉. 자, 마지막 열. 좋아요. 자, 어깨 숨쉬기, 허리 돌려주기. 자, 이번엔 사범님이랑 같이 밑에 겨루기를 할 거예요. 이번엔 사범님이 아까 배운 것처럼 밀어차기, 앞차기, 돌려차기, 나래차기, 뒤차기. 또 추가적으로 만약에 이렇게 잡아주면 무슨 발차기죠? 내려차기도 같이 연습할 거예요. 알겠죠? 자, 차렷! 경례! 발차기 준비! 흐! 자, 밀어차기 하나! 좋아요. 빠지면서 스텝도 움직이다가, 자, 내려차기 둘! 아후! 돌려차기, 돌려차기, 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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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땅! 좋아요. 자, 이번엔 돌려차기. 뒤로 가면서 돌려차기. 앞으로 가면서 두 번, 딱딱. 사이드 앞차기, 내려차기, 뒤차기, 전진 뒤차기, 뒤차기. <laughs> 좋아요. 앞차기 얼굴, 돌려차기 얼굴, 빠져서 돌려차기 얼굴, 들어가면서 내려차기, 반대쪽 내려차기. 자, 마지막 세 개 더 갈게요. 자, 돌려차기 하고 나래차기 할게요. 시작. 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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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우, 좋아요. 앞차기 하고 뛰어 앞차기 찰게요. 자, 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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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요. 차렷! 경례. 자, 다음은 오늘의 마지막 방금 배운 발차기를 이용해서 호신술을 딱 두 개만 배워보도록 할게요. 자, 첫 번째는 상대방이 나의 멱살, 가슴팍을 잡았을 때. 자, 첫 번째로 상대방이 멱살을 잡았어요. 그러면 볼 때 이렇게 잡고 있겠죠. 그러면 첫 번째, 양팔을 좌우로 벌린 후에 상대방의 갈비뼈, 늑골을 향해서 가볍게 공격 쳐주기를 하는 거예요. 하나. 그럼 상대방은 본능적으로 움츠러들게 되겠죠. 하나. 다시, 자, 잡혔어요. 손 벌리고 빠르게 하나. 좋아요. 그리고 다음에 한쪽 손을 높이 들어요. 그 다음에 이 잡은 팔 사이로 이 손이 들어갈 거예요. 그리고 반대손으로 같이 합장을 해주고 무릎을 접었다가 허리를 돌리면서 밀어줄 거예요. 자, 이 동작이 어떻게 되느냐? 상대방이 이렇게 잡고 있을 때 팔 사이가 밑으로 들어가 손으로 팔꿈치를 밀어주는 거예요. 팔꿈치를 밀면 어떻게 되냐? 팔이 자연스럽게 펴지게 되겠죠?
이때 손으로만 미는 게 아니라 몸으로 같이 돌리면서 손이 풀려버리게 가는 거예요. 이해됐죠? 천천히 한번 다시 해볼게요. 자, 상대방이 나를 잡았다. 첫 번째 벌려서 양등골을 친다. 하나! 그 다음에 한 손을 올려서 양팔 사이에 놓는다. 둘. 그리고 손을 같이 마주 잡고 무릎과 허리를 비틀어주면서 빠르게 돌려줄 거예요. 자, 셋! 그리고 발차기. 하! 자, 한 번 더, 조금 더 빠르게 가볼게요. 자, 상대방 잡혔다. 잡았다. 나를 잡았다. 자, 하나! 차! 자, 이쪽 손 둘. 비틀어주면서 셋! 기야! 하! 자, 이번엔 사범님이 잡을 거예요. 빠르게 움직일 수 있도록 해요. 자, 잡았다. 하나, 둘, 셋! 오! 기야! 하! 좋아요. 자, <coughs> 다음은 마지막 손목을 잡았을 때예요. 예를 들어 이렇게 학교 끝나고 집에 이렇게 터덜터덜 가고 있는데 웬 사람이 뒤에서 나의 손목을 잡았어요. 예를 들어서 상대방이 왼손으로 나를 잡았을 경우는 이런 자세가 나올 수 있겠죠. 자, 그럼 사범님이 이쪽 손을 이렇게 잡혔어요. 이럴 때 오늘 배운 나래차기를 적극적으로 활용해 볼 거예요. 하나 하면 똑같이 팔을 밑에서 위로 돌리면서 손목을 잡을 거예요. 상대방이 사범 손목을 잡고 있기 때문에 사범님은 돌면서 이 손목만 잡아주면 같이 잡을 수 있겠죠. 자, 다음 두 번째, 뒤에 발로 상대방의 오금을 먼저 공격할 거예요. 하나, 그리고 반대발로 상대방의 복부를 돌려찰 거예요. 그 다음 손을 놓고 뒤로 가면서 하! 발차기 자세를 잡을 거예요. 다시 한번 갈게요. 자, 손목이 잡혔다. 하나! 자, 돌면서 상대방 손목을 잡고 둘! 나래차기! 손 놓고 뒤로 가면서 발차기 기야! 하! 잡아줄 거예요. 자, 조금 더 빠르게. 하나, 둘, 셋, 하! 자, 이번엔 사범님이 잡을 거예요. 자, 준비하고, 자, 하나! 돌려서 잡고, 둘! 오금, 배! 그 다음에 뒤로 가면서 기야. 좋아요. 한 번 더 빠르게. 하나! 돌려 잡고, 둘! 나래차기 배! 그 다음에 기야. 좋아요. 자, 가볍게 무릎 털어주기. 손목 털어주고, 자, 어깨 돌려주기. 반대로 좌우로 틀어주기. 자, 뒤로 돌아서 복장 정리. 다시 뒤로 돌아서, 자, 이제 다음 수업에 봐요. 차렷 경례.